야, 누가 던지냐?
종현아, 던지지 마. 감자 상처나. 살 갖다 놔. 감자 던지는 거 아니야. 오늘은 감자 캐러 왔어요. 자, 감자, 감자.
감자. 아, 진짜 나를 찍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네 언제 햇빛으로 나와?
곧 나올 거야.
너네 언제 와?
야, 빨리빨리 와. 왜 그늘에서만 노는 거야? 빨리 좀 나와.
그쵸, 그쵸, 그쵸.
음.
저는 얼굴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너 얼굴 안 나왔어. 어, 아까 감자만 나왔어.
쌤, 여기 큰 감자 많아요.
야, 너희들 그 감자 줄기 뽑은 거 옆으로 던져버려. 아니, 나 던지면 안 되겠구나. 나 지금 노타리 쳐야 되니까.
노타리 치는 게 뭐예요?
어? 갈아주는 거야. 땅을 갈아주는 거야. 트랙터로.
와, 진짜 개더운데, 잠시만.
어떡해요?
어?
진짜 개더운데?
아, 냅둬. 일단 뽑아봐. 갖고 나중에 썩은 것은 버려야 돼.
다니까.
다른 감자까지 썩는 수가 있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더워? 뭐야?
야, 안 되겠다. 오늘.
오늘 한 30, 한 2도 될라나?
너무 더워. 쌤, 이거 보세요.
오, 어, 멋있다.